아이고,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나이.
60세입니다.
응. 생일이요?
예, 10월 28일요.
성씨요.
박, 예,
다 됐어요. 천하 대신 미야 대신 우레게 주레벼라 앞에진 사망이 공예야 삼재신의 가풍으로 열조대엔 천암대신 할머니의 천왕대신 할머니 들어서서 박씨는 나라가 편대주었습니다. 우리에도 박씨에도 나라가 편대주야. 아이고, 세월세월 울며불며 살았네?
예,
그래도 자손들은 번듯번듯하게 다 잘 길러놨네 그래야.
예, 예, 감사합니다.
응? 걱정인 게 우리 대주가 걱정이야.
예, 맞습니다.
응, 대주가 걱정이야.
예,
왜? 우리 대주님이 날개가 있어도 날지 못하고
예, 예,
입이 있어도 말 못하라는 형국입니다.
예, 맞습니다.
응? 이리 치우치고 저리 치우치고 그게 속상해서 혼자 울기도 많이 울었던 내 대주다라고 얘기를 하신다는 얘기예요.
예, 맞습니다.
응?
예,
왜냐 들면 이 자손궁, 자손간 형제일신이라 그러죠. 응?
예,
부모일신 아버지 덕은 없어요.
예, 예,
응? 아버지 덕은 없어. 응? 그리고 우리 박씨는 나라천 대주님이 다 이렇게 유년 시절 둘러보니까 눈물이 핑 돕니다. 응?
예,
유년 시절을 걸어온 길을 둘러보니까 가시밭길도 걸어오고 진짜 험한 길, 악한 길을 너무 많이 걸어왔어.
예,
한마디로 말해서 지구 한 바퀴를 그냥 유리병 위를 걸어왔다고 보면 돼요.
예, 예,
응? 그러다 보니까 너무 속이 상하고 너무 아프다. 내 대신 할머니가 둘러볼 적에, 응? 그리고 나이 먹는 게 너무 아깝구나라고 얘기를 하세요.
예,
응? 왜? 이 신의 꽃이 만발로 누가 잡아주는 이만 제대로만 있었어도, 응?
이렇게 누군가가 본인이 신을 받았어요?
예, 한번 받았어요.
신을 받았어요?
예, 한번 받았었어요.
받았었어요.
예,
지금은 이제 없고.
예,
다른 분들이야 다 이렇게 이제 갔다 그러고는 하지만 그래도 몸주의 직성 대신은 남아있거든요.
예,
나도 제자라면 제자다라고 하고 싶은데 그래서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위에서 쪄누르고 아래에서 쪄누르니까, 응? 샌드위치 안 되어서 배 안 터져서 죽길 다행이다라고 얘기를 하신다는 얘기예요.
예, 예,
응? 신의 광풍이라는 자체가, 응? 이혼했죠?
예, 이혼했습니다.
근데 이혼한 것까지는 다 좋은데 이제 그러니까 이 애기 엄마, 응?
예, 예,
이 새 애기의 애기 엄마도 문제는 그쪽도 건강이 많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응?
예.
그리고 우리 대주님은 이 속밑창에서 아직도 잊어라 못 잊어라 하고 있어? 응?
가끔 가서 생각은 한 번씩 나는데 왈칵 생각은 안 나요.
이제 왈칵 생각은 안 나요?
하도 오래돼서.
하도 오래돼서 그걸 잊으려고 진짜 지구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12바퀴를 돌았어요?
예, 맞습니다.
응?
예, 그랬어요.
돌았어요.
예, 돌았어요.
응. 아이고, 그래도 고생 다 끝났다, 애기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응? 우리 천왕 대신 할머니, 넉 대신 할머니 수위에서 다 박씨대주 둘러보니 이 살아온 것은, 응?
예,
다 밑거름이 되어서, 응?
예,
이제부터 그 밑거름이 잘 삭았으니까, 응?
예.
어떻게? 솟아올라야죠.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그쵸? 근데 우리 대주님의 허황기가 <laughs> 있는지 화려한 사주팔자에 아주 그냥 꼼생이가 분명한데, 응?
예.
돈 많지? 돈 많죠?
아이고,
돈 어디다가 이렇게 놨어? 어? 저축해놨어요? 뭐 했어요? 투자를 했어요?
예, 예, 투자를 좀 해놨어요.
투자를 했는데
예, 그것 때문에 내가 보러 왔어요.
우리나라도 아니고
예,
좀 멀리에다 투자를 했네. 그죠?
예, 예,
멀다면 멀고 가깝다면 가까워요.
예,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내가 궁금해서 나왔어요.
돈.
예, 예.
돈이죠?
돈이죠.
돈.
지금 현재로 둘러봤을 때는 올수 넘어오는 자체가 진짜 아주 아득하기만 하다라고, 그동안에 고생한 건 아무것도 아니라라고 얘기를 하시고, 올 수위에 진짜 석탄배탄 애간장 아주 밑창까지도 아주 썩어 문드러져라 하는 해운년이었단 얘기야.
예. 예, 예, 예.
응? 근데 인간 고력도 지나갔고, 그리고 생일달도 지나갔습니다.
힘들었어요. 예, 예.
응? 그러니 다 경자년 해운년에는 그래도 아니 되는 것보다 되는 것이 더 많고, 그리고 경자년 해운년에 들어올 듯 하면서도 조금은 힘들어.
예. 그래요? 아유, 거기다, 일본에서 사실은 투자를, 예, 일본에다가 사실은 한 5천만 원 투자해 놨는데요.
일본? 응.
그래, 금년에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오고, 내년에는 꼭 나와야 되는데, 그게 좀 나올까, 그게 궁금해서 내가.
근데 그쪽에서 지금
예, 예.
사람 데려가려고 사자들이 많이 있어요.
아, 그래요?
사자들이 많이 있어.
예.
사자들이. 그 남자가 이렇게 남자가 있는데 뭔가가 아파.
아, 예.
아파서
예.
돈은 벌써 많이 많이 조금 조금 들어왔어요.
예, 예.
지금 받으려고 하게 되다 들면 받습니다. 응?
그래요?
근데 받는데 봄 아니면 생일 지나야 나와요. 지금 현재 현황에 삼재잖아. 응?
예.
삼재. 그리고 경자년 해운년에 돌아오면 이 상파가 낀단 말이에요.
예, 예.
응? 상파살만 이제 걷어내고 나면 부적으로도 비방쳐도 들어올 돈은 들어와요. 아이고 자손들은 훌륭하게도 이쁘게도 잘 자랐다라고 얘기를 하셔요. 그것 또한 본인이 이 신을 받아가지고 누가 옆에서 이렇게 저렇게 하든 이렇게 밀고 나왔더라면 진짜 그 날개짓 진짜 창공을 향해서 휘바람 소리 나고, 응?
예, 잘 봤어요.
이 입에서 쇳소리, 응? 휘바람 소리가 휙 나갔을 텐데, 응? 인내력 부족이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응? 인내력 부족. 그러나 그것도 다 지나갔다고는 하였어도, 응? 몸 주위에 신장님과 몸 주위에 대신님은 그대로 계신다. 그래서 우리 자손 명을 이어서 죽을 꽃배도 많이 넘겼네.
예, 많이 넘어갔어요.
응? 죽을 꽃배도 많이 넘어갔어.
몇 번, 몇 번 죽었다 살았죠.
그리고 망망대해 이렇게도 배 타고 다닌 배도 막 타고 훨훨 이렇게 다닌 세월도 있었다라고 얘기하세요.
예. 예, 예, 배도 탔어요.
응? 그리고 이 사주가 탤런트 사주다 보니까, 응?
아직도 극기는 안 죽었지만, 응? 극기가 죽으면 본인이 죽어.
예.
응. 그러니 술을 조금 금해라 라고 얘기를 하세요.
예, 예.
응? 그래도 내년 생일 넘을 때까지 다 낙지도 굽이굽이 짚어짚어서 가다 보면 괜찮아.
아, 예.
그리고 올보다는 그래도 내년이 낫고 내년보다는 후년이 빛나는 해후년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남들은 나가는 삼재에 너 안 죽으면 다행이야 이렇게도 얘기를 하시지만, 응?
예.
내가 우리 천황대신 할머니 수에서 이렇게 둘러볼 때에는 굽이굽이 험한 길은 많이 많이 넘어왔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우리 대주가 지금 하는 업에 있어서는 아주 승승장구하네.
예. 예, 예.
응? 승승장구하는데 첫째 원인은 승승장구하면 뭐해?
예, 예.
재수가 있으면 뭐해? 몸이 말을 안 들으면
아니, 아무 소용없죠.
아무 소용없어요. 응?
예,
본인 화상이 있어야 돈도 받고, 응?
예.
본인이 기운이 넘쳐야, 응? 신명나게 돈도 벌어들이는데 몸이 재산이니 몸 관리 잘하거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예.
응?
예.
그리고 큰딸 이래든 저래든 인간 고초 조금 힘이 든다 하였어도 그래도 승승장구 다 이렇게도 더 지금서부터 올 작년까지는 조금 애간장이 약간씩 녹았는데 아주 작년 딱 10월 상달 되면서부터는 내 세상이 펼쳐졌어.
아이고, 예.
그래서 큰딸내미는 걱정 없고, 그리고 여기가 둘째 자손이죠?
예, 예.
둘째 자손. 아이고 아주 승질이 불칼이네.
예, 가다 승질이 좀 못돼 먹었어요.
응? 아니 못된 게 아니라 불칼이야.
예, 예, 예.
응? 이 현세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큰 딸은 많이 참고 많이 인내를 많이 해요.
예.
응? 근데 둘째 딸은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한마디로 칼날이란 얘기예요. 응? 그리고 내 하는 일에 있어서 여지가 없어. 딱딱 틀리면은 이 큰 소리부터 타다다다다닥 나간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싸낙백이다. 응?
예, 예.
싸낙백이야. 그러니 키도 크고, 응? 이쁘기도 이쁘고, 응? 이 애기도 이랬든 저랬든 올수 지나가고 나면 그래도 내년서부터는 술술술술 풀리고 잘 돼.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새침대기,
예. 막, 세니.
여기 새침대기라고 이렇게도 얘기를 하셔.
예.
톡톡 쏘기도 하는데도 인정이 많아.
예, 그래요.
응?
예.
톡톡 쏘면서도 인정이 많고 아주 첫째, 둘째한테 이렇게도 이쁨을 많이 받고 큰 애기라서 내 비율을 안 맞추면 엎으는 그런 성향이 있어.
<laughs> 예, 예.
응?
그런 게 있어요.
여기 셋째가.
예.
응? 그러니 해 우리 셋째는 자손도 아주 딱딱 소리 소리 난다. 딱 소리 난다 소리야. 그러니 우리 셋째는 자손도 아주 좀 건강에 많이 아빠로서 건강하게 이쁘게 살아가라고 빌어주는 것도 아까 된 도리야.
예, 예.
어이? 그리고 지금 현재 같이 이렇게 딱 있는 그 내자죠?
예, 예, 예.
내자, 내 부인이란 얘기예요. 지금 이제 다 거두절미하고 부인이 있다 하였어도 또한 여인이 또 있단 얘기예요.
예, 예.
대주님이
예, 하나 있어요. 서울에 있어요.
서울에.
예. <laughs>
그러면 어쨌든 지금 현재 나이가 좀 층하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이 사람한테 잘하면 이 마지막 가는 길에 진짜로 빛이 난답니다.
예, 예.
네, 박씨대주님 남은 한 달 잘 넘기시고
예.
진짜로 우리애도 자손 많이 빌고 나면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있으니까 아주 물에 가서 잘 빌고 다 같이도 용왕님, 칠성님 이 줄기를 많이 빌면 왜 칠성공을 많이 드렸던 할머니 줄력에서 금전 땡겨다가 누구 죽었냐?
예, 예.
응? 다 이렇게 해서 박씨는 줄력에 손이 귀하다가 손이 많아졌어요. 예? 손이 귀하다가 손이 많아졌다는 얘기야.
예. 예.
예? 안 그래요?
맞아요.
손이 귀한 집 자손이 지금 현재 이 씨라고는 본인밖에 없네? 응?
없어요, 이제. 예, 예.
그쵸? 그러니 본인 바라다 보고 이렇게도 오매불망하는 효자라며요.
예, 예.
효자라고 하니까 응? 이 산부모도 부모요, 돌아가신 분도 부모예요.
예.
그러니까 비노라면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응?
예.
왜냐 들면 조상 공덕이 무궁무진하게 많은 집안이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말도 일러드리는 거예요.
예. 예. 아유, 참 용하시네요. 난, <laughs>
감사합니다.